제자 원리.
네, 이거 어때요?
<laughs> 볼펜이야?
네.
귀엽다. 야, 너무 귀여워서 쓰기 아까운데. 귀엽네. 제자 원리 먼저 볼 건데 여기 한자가 글자를 만드는 원리라고 했었지, 그치? 훈민정음, 우리 한글은 초성, 중성, 종성 세 개를 모아서 쓰지, 그치? 삼성 체계야. 삼성 체계. 어려운 말 아니야. 초성, 중성, 종성을 모아서 쓴다라는 의미야. 그치? 가야 벌써 찡그려. <laughs> 삼성 체계지, 그치? 삼성, 초성, 중성, 종성 세 가지잖아. 초성, 아, 받침 뭔지 알잖아. 초성. 알지? 가히 할 때 이렇게 보면 이게 초성이고 이게 중성이고 만약 받침이 있다면 이게 종성이잖아요. 그치? 그것들을 모아서 쓰는 삼성 체계이고 우리 한글을 또 뭐라고 하냐면 자질문자라고 얘기해. 자질문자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 왜 이렇게 오늘 열악하지? 색깔이 없네. 색깔펜이. 그냥 쓸게. 색깔펜으로 써. 자질 문자가 어?
말해주세요. 그 색깔 뭔지 말해주세요.
노란색으로 쓸라 했어.
아, 네.
아무거나 써도 돼. 무슨 뜻이냐면 우리 한글을 보고 사람들이 과학적인 글자다라고 얘기하잖아. 왜 그러냐면 글자 모양에 소리 성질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이야. 그 말이 뭐냐? 글자만 봐도 얘가 어떤 소리인지 알 수 있어요. 어떤 뜻이냐면 우리 이렇게 있잖아. 글자 모양만 봐도 뭐가 더 소리가 센 걸 알 수 있어?
크.
그치? 획이 더해질수록 소리가 세진다는 걸 눈으로 보이게 만들어 표현했거든. 이런 의미야. 그게 자질 문자라는 뜻이야. 그래서 여기다가 색깔 다른 걸로 이게 무슨 뜻인지 써봐. 글자 모양의 소리 성질 반영 이렇게 써. 글자 모양의 소리 성질이 반영되는 문자를 자질 문자라고 하는 거야. 기역보다 키읔이 더 거센 소리다라는 걸 알 수 있지. 센 소리다라는. 그럼 요런 특징이 있는데 먼저 초성, 중성, 종성 중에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뭐겠어?
초성.
초성이야. 1번. 초성 볼 거예요. 초성. 자음을 썼죠. 초성은. 그리고 중성, 가운데에 쓰는 건 모음을 썼죠. 알고 있지, 이 정도는. 그지?
네.
그리고 종성, 받침도 자음을 쓰지. 그 초성자를 만들 건데 초성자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무언가를 본떠서 만들었어. 뭘 본떠서 만들었냐면 써봐.
입.
그치? 입, 발음기관.
발음기관.
그쵸? 발음기관을 본떠서 만들었어요. 발음기관.
상형. 상형했다는 게 본떴다라는 뜻이에요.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떴죠. 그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기본자로, 상형자로 5개의 글자를 만들었어. 다시 상형 써주고. 표를 그릴 건데 있잖아. 여기 옆에 뭔가 쓸 거야. 쓸 거야.
아, 써야 돼요.
조금 공간을 남겨주면 좋을 것 같아. 너무 늦게 얘기했니?
네.
<laughs> 미안해. 너무 늦었니?
괜찮아요.
금방 얘기한다고 했는데도 참. 참.
근데 많이 써야 돼요, 옆에?
꽤? 한 이 정도? 꽤 두 줄?
아,
그냥 넉넉하게 남겨놓고 상형이라고 써봐. 5개의 기본자를 상형했는데 그렇게 만든 게 일단 첫 번째 입이야, 이빨이야, 혀야. 그 이렇게 해봐. 그 소리 내봐. 그러면 혀뿌리가 뒤에를 딱 막으면서 소리 난다.
그, 그, 그,
그때 소리 낼 때의 혀 모양을 본떠서 기역을 만든 거야.
그,
그.
그,
기역 만들었고 반대로 느 해봐. 느.
느, 느, 혀, 혀, 혀.
느, 느. 혀가 어디 닿다가 떨어져?
입천장.
혀가 여기 윗니 뒤에 닿다가 떨어지지.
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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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
그래서 혀 모양이 이렇게 돼요. 느. 그죠? 그 모양을 본떠서 니은을 만든 거예요.
네.
기역, 니은 만들었죠. 그리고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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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이거 뭐예요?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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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음,
무, 그지? 입술 모양 미음을 본떠서 미음 만들어요.
음.
그리고 요거 이빨. 이빨 모양 스, 시옷 본떠서 만들어요.
스, 스.
7개라 했으니까, 아니 5개라 했으니까 하나 남았지. 마지막 뒤에 목구멍. 이 목구멍 모양 동그랗잖아. 목청소리, 목구멍 모양을 본떠서 이응까지 만든 거야. 이렇게 총 5개의 글자, 기본자를 상형했어요. 오케이. 요것들에 다 이름이 있어. 요것들의 이름을 옆에다 적으라고 자리를 남겨둔 건데, 기역은 그라고 하면서 그 소리를 내면 이 어금니를 닫아야 돼요. 이 어금니를 열면서 그 소리를 낼 수 없어. 그 정확한 소리는 이게 극이란 소리거든. 그건 어금니를 닫아야 되잖아. 그래서 얘는 어금니 소리라고 얘기를 해. 어금니 소리. 어금니는 한자로 아자를 써요. 얘를 그래서 아음이라고 얘기해요. 아음. 기역의 이름이야. 어금니 소리. 아음.
아음,
이 어금니에서 소리 나는 것들을 다 아음이라고 얘기해요. 기역 말고 다른 것들도 더 있어. 그리고 니은, 느, 느 했을 때 혀가 위에 이빨 위에 붙었다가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혀 때문에 나는 소리잖아.
네.
얘를 혀소리라고 해요. 혀소리. 혀는 한자로 뭔지 알아 혹시?
설,
설. 설음이라고 해.
그리고 미음, 무, 무 했을 때 입술 모양 본 떠서 만든 거잖아, 이거. 그치? 그래서 입술 소리라고 해요. 입술 소리. 입술은 한자로 뭘까?
입술?
구.
그건 입이고 입술은 순이라고 한다.
아, 맞아. 순.
입술 순자.
그 원순, 몬순이요.
그거 할 때 그 원순, 배웠네. 그거 또 나와요.
배웠죠, 금붕어 좋아, 금붕어 좋아.
원순. 그치. 입술은 동그란 모양이 원순. 평순. 입술이 평평하게 찢어진 거. 이런 게 평순 모음이었지. 그치? 그 순자가 입술이란 뜻이야. 그럼 얘는 순음이라고 하겠지. 순음.
네.
미음은. 그리고 이 시옷은 뭐 본뜬 거였어?
이거 이빨.
이빨. 우리 이빨 아프면 어디가?
치과.
치과. 이를 뜻하는 한자가 치예요. 그쵸? 얘는 그래서 잇소리고, 잇소리고, 우리말로는 잇소리.
치음?
한자는 치음이야, 치음.
치음.
치음이고. 마지막 이거는 목구멍 모양 본뜬 거지, 이음. 그래서 목구멍 소리라고 해요. 목구멍 소리이고, 한자로는 후음이라고 해. 후음. 후자가 목구멍을 뜻하는 소리, 뜻이야.
아, 후두암.
후두암 할 때. 그리고 우리 감기 걸렸을 때 굉장히 전문적인 용어다. 감기 걸렸을 때 이비인후과 가잖아. 코, 코, 코.
아,
그지? 이거 어디 어디 보는 거냐면 과는 넘기면 이가 귀잖아.
귀.
네.
그치? 귀. 그리고 비는 코지.
네.
그 인후 이게 다 목구멍을 뜻하는 뜻이야.
아,
한자야.
인후통, 인후통.
목구멍이거든.
오.
그러니까 코, 목, 귀 아플 때 가는 거야.
코모키.
그래서 코모키라고 지었더라. 귀엽게 잘 지었더라.
그니까요.
코모키 알아? 코모키?
알아요, 알아요.
저기 육화 쪽에 이비인후과 이름이 코모키야.
코모키 이비인후과.
아, 귀여워.
코, 목, 귀 아플 때 오란 뜻이지. 거기서의 후가 목구멍을 뜻하는 거였다. 오케이. 그럼 이렇게 다섯 가지를 상형, 본 떠서 만들었지. 근데 다섯 가지 가지고는 소리가 턱없이 부족해.
음,
그치? 턱없이 부족해서 이제 가획자를 만들었어요. 가획. 획을 뭐 했다는 걸까? 가.
그어요.
더,
더했다는 뜻이야. 이 더할 가자야. 획을 더해서 글자를 만들었는데 이거 다 암기해야 되는 거야. 기역에다가는 획 더해서 뭐 했을까?
키읔,
키읔 만들었고 니은은 디귿, 티읕 이렇게 두 개.
키읔, 디귿, 피읖,
미음은 그렇지, 비읍, 또 피읍.
비읍, 피읖,
시옷은 그치, 지읒, 치읒 이렇게 만들고.
지읒, 치읒. 없어요.
어?
히읗, 히읗.
리을, 히읗.
히읗. 그치. 근데 있잖아, 히읗이 없어요?
없어요.
<laughs> 히읗이 하나만 획이 더해진 히읗도 있었고 두 개 히읗이 더해진 거, 두 개 획이 더해진 히읗도 있었다.
아. 없어졌다.
네.
요렇게가 있었어요. 아, 진짜 색깔펜 필요한데 어떡하지? 이렇게가 있었어. <laughs> 그러면 이제 다른 빨간색으로 하나, 빨간색을 들어봐. 없는 거 하나 있지?
리을.
아니, 여기서 지금 현대국어에 없는 거.
아, 히읗.
네. 하 하나 있는.
요거 요거 요거.
네.
획이 한 번 더해진 히읗 있잖아. 얘 동그라미 해봐, 빨간색으로. 얘는 현대국어에 없는 거야. 그치? 당연히 중요하겠지.
네.
현대국어에 없어. 얘 이름은 뭐냐면
아래 히읗.
여린 히읗.
써놔.
아, 연희.
여린 히읗이라고 써놔.
빨간색으로요?
이름을 다 쓸 수 있어야 돼. 특히 우리는 뭐 있어? 우리는 시험에서 객관식 말고
주관식.
주관식.
진짜 진짜 제일 중요해.
죽이고 싶다.
주관식 서술형 있잖아. 무조건 이름 완벽하게 쓸 수 있어야 돼.
음.
그지?
여린
이거 다 히읗 히읗 받침이야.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히읗이야. 알지? 나 이상하게 쓸까 걱정돼서 그래.
여린이요.
얘 이름은 여린 히읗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응보다는 세고 이 히읗, 우리가 아는 지 히읗보다는 조금 더 소리의 세기가 약한 그 중간에 히읗이 있었나 봐. 얘를 여린 히읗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렇게 가획자를 만들었지. 근데 우리 알지? 가획을 할수록 소리의 세기가 어떻게 된다?
세져요.
세진다. 스, 즈, 츠. 소리의 세기가 세진다. 라는 걸 보기만 해도 알 수 있죠. 한국 사람은. 그런 점에서 우리말이, 우리 글자가 자질 문자다. 되게 과학적인 글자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가획자를 만들었지. 가획자를 만들었는데 지금 없는 거 있었지. 아까 계속 찾던.
리을.
리을 그런 게 없지. 그런 애들은 이제 무슨 자라고 하냐면 이체자라고 해요.
이체.
이체. 뭐 송금한다는 그런 이체가 아니라
음.
이체, <laughs> 응? 이체가 무슨 뜻이냐면 이가 다를 이자야. 우리 성별이 같으면 동성, 성별이 다르면 이성이라 얘기하잖아. 그 다를 이자야. 다른 체는 몸체예요. 다른 몸을 가진 글자를 만들어요. 다른 몸이라는 건 여기 이체자들은 앞에 있는 상형자랑 가획자랑 관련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획이 더해졌다고 이 리을이 여기 들어가거든? 이것도 뭐 니은에다 획이 이 더해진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하면 안 돼. 얘는 더 얘네들보다 소리의 세기가 더 세? 아니지. 르 했을 때 더 세지 않지. 얘는 정말 앞에 나온 <laughs> 상형자랑 가획자랑 전혀 관련이 없이 만든 거야. 그러니까 모자란 소리들을 그냥 만든 거야.
음.
오케이? 이체자로 뭐가 있냐면
아래, 아래 이음.
일단 써봐요. <laughs> 있고 이렇게 세 마리가 있어요.
아래 이음.
이거 잘 써. 어디 옆에 있는지 잘 써.
아, 제 아는데. 받침.
일단 썼어?
아니요.
그래. 얘는 왜 여기다가 썼냐? 어금니 소리니까 쓴 거야. 기역 이 라인에다 쓴 거야. 근데 얘네랑은 관련이 없어. 그냥 어금니에서 나는 소리야. 이응 소리 같은 건데 어떻게 내는지는 모르지.
음,
왜냐하면 지금 이거 우리 글자 있니?
아니요.
없어요.
없지. 그럼 얘도 뭘로 동그라미 해야 돼?
빨강.
빨간색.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해야 되지. 현대 없는 거니까. 얘 동그라미 해놓고 얘는 이름이 뭘까?
아래하.
음, 음.
아, 그거 아닌데.
그거 아니야.
힌트.
힌트?
힌트.
힌트? 이응은 이응이지.
네.
네.
근데 옛날에 썼던 이응이지.
어.
옛 이응. 어.
옛이응이라고 해요. <laughs> 옛이응이라 해요.
음.
당연히 몰라. 지금 하는 거니까. 옛이응.
예디응.
옛날 이응이야.
예디응, 예디응.
몇 시냐 지금? 아, 예.
45분, 46분.
아, 이거까지 할 수 있겠다. 옛이응이지. 우리 리을은 알지? 그치? 근데 얘는 리을을 그때는 리을이라는 이름으로 안 불렀고 얘를 뭐라고 불렀냐면 반설음이라고 불렀어. 지금 얘가 설음이잖아. 설음 혀소리잖아.
음.
근데 반만 혀소리가 난다라고 해서 얘 이름이 반설음이었어. 그냥 옆에다가 검은색으로 써줘. 원래 쓰던 걸로.
아,
얘는 없어진 건 아니니까. 그냥 얘의 이름이 리을이 아니고 옛날엔 반설음이었대.
네.
그치? 그리고 이제 얘는 없어진 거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 이런 걸 본 적이 없지? 그럼 얘 동그라미 해놓고 빨간색으로. 얘 이름은 뭘까?
받침.
여린시오.
<laughs> 봐봐, 힌트. 얘가 관련 없는 글자지만 여기다 쓴 이유는 반설음이었어요.
반치음.
반치음.
반치음이에요.
반치음.
반만 치음. 이 소리가 나는 애였나봐.
반치음.
반치음.
아,
음,
요렇게 세 마리는 없던 거지. 그럼 총 이렇게까지 하면 기본자, 이게 기본자야.
네.
중세 때 초성의 기본자 몇 개 만든 거야? 세봐.
세 개.
아?
아, 아니구나.
숫자.
셋, 6개.
손가락 발가락 동원해 빨리.
18개.
18개야?
19.
17개.
16개야?
17개.
찍기.
얘들아, 숫자를 못 세? 이거 5개, 10개, 19, 10,
7.
18개.
19, 20, 21, 뭐야, 뭐, 잠깐만.
18. 18개.
17개.
그래, 17개잖아. 왜 그래?
17개.
기본자.
오호.
초성의 기본자 17개를 만든 거야. 다 했지? 7개.
네.
근데 있잖아.
맞네.
다 했어. 이거 하나만 얘기하고 끝낼게. 요거를, 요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 있잖아. 요 기본자들 3개, 이 5개 상형.
네.
얘를 요렇게 2개의 특징으로 묶을 수 있고 요렇게 3개의 특징으로 묶을 수가 있거든.
왜 그럴까?
음.
지금 이런 것들 다 빼고 이 상형자인 기역, 니은을 묶을 수 있고 무, 스, 으를 또 따로 묶을 수 있다.
아, 그거 알아요.
어떤 차이일까?
그, 이, 그, 그 세 개로 나뉘는데.
본뜬 건 본뜬 거야, 둘 다.
음?
아닌가?
저게 뭘까?
아, 무슨 음?
어떻게 생각해?
무슨 음? 무슨 음?
이거 내가 아까 그림 그려가면서 보여줬잖아. 그지? 뭐 이거 혀가 이런 모양.
쟤는 좀,
혀가 이런 모양. 요거 두 개. 그리고 입술.
앞에 있는 거.
잇몸 소리 막 이런 거.
앞에 두 개는 뭐야?
앞에 두 개는 목구멍. 그리고 기호가 있는.
그, 느, 요런 애들은
막힌 거.
뒤,
막혔지, 그치? 그 소리 낼 때 그 순간을 포착해서 갖고 온 거지.
네.
아,
근데 다른 애들, 이 입술이랑 이빨이랑 목 있잖아, 목구멍. 이 목구멍은 소리 안 낼 때도 그 모양이지.
네.
그치? 그런 차이가 있긴 해. 아주 어렵게 나오면 이렇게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냥 그렇구나.
음,
이해되는 거잖아. 어렵지 않잖아. 그치? 그냥 그렇구나 라고 알고 있으면 돼요. 혹시 쓸 자리가 있을까?
네.
옆에? 내가 좀 낙낙하게 해놓으라고 해서 있었으면 좋겠는데 없으면 연수야 그냥 이렇게 두 줄 묶어서 앞으로 이렇게 빼고 이렇게 해서 옆으로 밑으로 빼면 돼.
네.
별로 안 중요해. 그렇게까지 막 아주 중요한 건 아니야. 그냥 참고로 요거 두 개는 발음할 때의 모양, 발음할 때 그 순간의 모양을 본떴지. 발음할 때 모양이라고 쓰자. 근데 요거 세 개는 발음 안 할 때 그냥 발음 기관 자체가 그렇게 생겨 먹은 거지. 그치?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떴어요. 발음 기관 모양. 요런 차이도 있다 라는 거.
음,
그럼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음.